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보고 가자. 이 흔하디흔한 광고와 성공후기 말고 실패와 부작용을 통해 알게 되는 치과 지식, 저 치알못 토리도 함께 공부하고 배우는 스터디클럽 철도청 여기 보세요 시간입니다. 오늘도 저희 철도청 스터디 회원 여러분들 다들 출석하셨나요? <laughs> 저희 회원가입은 이 구독으로, 출석은 좋아요로 하는 거 다들 기억하시죠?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철도청TV 토리가 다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이 관심 있는 그 사랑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질문들을 모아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같이 공부해보고 우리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볼게요. 사랑니가 나는 이유 생각해 보셨나요? 사랑니는 왜 날까요? 이 사랑에서 사랑에 빠졌어요. 사랑니가 난다! 이런 이유일까요? 사랑니는 왜 날까요? 사랑니가 보통 이 17세에서 25세 사이에 나는 경우가 가장 많은 케이스라고 하는데, 이 시기에 보통 저희 첫사랑을 이룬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예전부터 있었어가지고 그런 시기에 난다는 이유로 사랑니가 되었다고 합니다. 물론 이때 안 나는 분들도 분명 계시고 더 늦은 시기에 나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약간 가설이지 않나 라는 그냥 이름의 해프닝 정도였고, 사실 사랑니가 나는 이유 자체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다고 합니다. 한 가지 상식적으로 알려드리자면, 이 인류가 진화해 나가면서 점차 식습관이 변화하면서 이 잉여치아가 생겼는데 그게 사랑니라는 가설이 가장 설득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사랑니를 뽑아야 할까? 라는 내용이 많은 철도청 카페 게시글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었는데요. 그러면 정말 사랑니를 뽑아야 될까? 말아야 할까? 어떤 게 맞는 걸까요? 여러분 혼란스러워 하지 마세요. 사랑니를 뽑아야 되는 대표적인 케이스 세 가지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, 옆으로 비스듬히 난 사랑니. 지금 사진 보이시죠? 이런 사랑니가 나는 경우, 이 경우에는 사랑니를 뽑아야 됩니다. 두 번째, 다 나오지 못하고 뭔가 반만 이렇게 나온 그런 경우, 빼꼼 하고 나오는 지금 사진 보이시죠? 이런 경우에도 사랑니는 뽑아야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세 번째, 위생관리가 안 되어 있는 그런 경우의 사랑니. 이런 경우도 뭔가 되게 당연한 거죠? 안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자세한 거 뒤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. 이런 세 가지가 결국에는 잇몸을 붓고 또 통증 때문에 많이 상처가 좀 덧나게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발치를 꼭 해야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경우는 꼭 기억하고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랑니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만약에 정말 바르게 자라나가지고 딱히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는데 나쁘지도 않아 라고 생각되는 경우라면 무리하게 발치를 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. 물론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는 거 더욱더 신경 써야 되겠죠? 그리고 만약 이 치아 교정의 생각이 있으시다면 가끔 이 사랑니를 당겨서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, 혹은 임플란트를 사용할 때에도 쓰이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보험으로 가지고 계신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. 물론 바르게 또 위생관리가 잘 되는 그런 전제조건 하에서요. 그럼 많은 분들이 여기서 아까 세 가지 대표적인 사례에서 이야기했듯이 사랑니를 안 뽑아도 될까요? 라고 추가 질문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게시글을 보다 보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, 사랑니를 꼭 뽑아야 될까요? 사랑니를 뽑으면 아프진 않나요? 너무 아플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만약 앞서 말했던 케이스에 사랑니를 가지고 계시면 발치를 추천드리지만 저 상태에서 안 뽑고 방치하게 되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추후에 지금 위에 보이는 사진들처럼 염증이나 충치로 인해서 더 큰 비용이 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난 사랑니가 난 것 같은데 통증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뭐 참을만한데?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렇지만 이 치과에 가셔서 한 번쯤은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시는 게, 그리고 그렇게 찍은 내용을 가지고 치과 선생님과 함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어떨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사랑니를 뽑은 뒤에 발치한 후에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까요? 오늘 사랑니를 뽑고 왔는데 의사 선생님 말씀이 기억이 안 나 하는 분들, 혹은 내 동생이, 내 친구가, 우리 형이 사랑니를 발치하고 왔는데 이런 행동을 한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말리셔야 되니까 주의사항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음주나 흡연은 절대 삐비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건 뭐 당연한 얘기겠죠? 어느 병원에 가서 선생님 제가 여기가 아파서 왔는데요 해도 의사 선생님은 늘 환자분 음주랑 흡연은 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하실 테니까 말이에요. 두 번째, 빨대는 사용하지 말 것. 빨대는 왜? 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이 치과를 다녀오신 거잖아요. 그리고 사랑니를 발치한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상처 부위를 분명히 봉합해 놓았을 텐데 이 빨대를 사용하다 보면은 당연히 압력이 높아질 것이고 그럼 지혈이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주의하세요. 세 번째, 냉찜질 해주기. 여러분들 냉찜질을 보통 일반적인 상처 부위에 하다 보면은 피멍이 더 많이 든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입 안에 있는 상처를 어느 정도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냉찜질을 해줘도 괜찮다고 합니다. 냉찜질을 해줌으로써 통증을 완화시키는 것, 여러분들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 번째, 구강세척제로 입안을 한 번쯤 상처 부위를 세척해주기.
보통 이 칫솔을 가지고 치약을 가지고 바로 상처 부위에 갖다 대게 되면은 치약 독하잖아요. 칫솔 딱딱하잖아요. 상처 부위가 쉽게 아물지 않도록 도와주는 꼴이 돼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구강세척제로 상처 부위를 한두 번 세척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마지막 다섯 번째, 이건 좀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. 바로 베개를 살짝 높여서 취침하기. 사랑니를 발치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하루쯤은 베개를 조금 높여서 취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의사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하면은 붓기가 덜 생긴다, 붓기가 쉽게 빠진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어떨 때 사랑니를 발치해야 될까요? 부터 여러분들 사랑니를 발치하고 왔는데 이런 것들 주의해야 돼요 라는 5가지 내용들까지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. 혹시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는데 미처 다루지 못한 내용들, 저는 이게 궁금한데요 하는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들 저희 유튜브 영상에 남겨주세요. 그럼 저희가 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사랑니가 좀 비스듬히 난 것 같은데요, 이거 뽑아야 될까요? 이런 질문들은 댓글 남기시면 안 돼요. 되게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이니까 가까운 치과에 빠르게 가셔서 상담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오늘의 스터디는 이 사랑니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. 여러분들 어느 정도 사랑니에 대한 지식도 쌓이고 궁금했던 내용도 좀 해소가 되셨나요? 오늘 스터디가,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저희 영상을 만드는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다음 스터디와 함께 또 찾아뵐게요. 안녕!